안녕하십니까, 왕공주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이 그림 작품에 조금 더 완성도를 높이려고 합니다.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 큰 붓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색이 나올런지 한번 예쁘게 칠해보겠습니다. 꽃분홍색이 나왔습니다. 조금 있으면 봄이 오잖아요. 예쁘죠? 네, 이 미완성 작품을 완성도가 좀 있게 제가 한번 다시 손질해 보겠습니다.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네. 아, 예쁜 무지개를 한번 그려봐야지. 싸, 이쁘다. 곧 봄이 오니까 예쁜 개나리처럼 노란색으로 해보겠습니다. 개나리 색깔처럼 예쁘네요. 노래 불러가면서 하겠습니다. 아, 오래간만에 뵙네요. 오늘 뭐라 했지? 오늘 이 그림, 나 또 잊어버렸다. 다시 할게. 안녕하세요, 왕공주입니다. 오늘은 이 미완성 그림을 완성도를 좀 높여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왕공주입니다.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이 미완성된 그림을 완성을 조금 시켜보게 하겠습니다. 왕공주입니다. 아싸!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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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왕공주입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왕공주입니다. 아싸! 비 내리는 호남선 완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 아니, 노래 틀렸네. 아싸. 아싸, 아싸, 아싸. 비 내리는 호남선 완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아싸. 오늘은 완성이 좀 덜 된 거를 제가 다른 그림으로 한번 변신을 시켜보겠습니다.
비 내리는 호남선 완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빗물이 흐르고. 새도 그려야 되겠습니다. 예쁜 새를 그려보겠습니다. 새, 새. 아, 이거 새가 아니라 물고기가 돼버렸네. 다리도, 예쁜 다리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리 나리 개나리 입에 따다 물고요. 병아리 때 뿅뿅뿅 봄나들이 갑니다. 싸, 새, 이거 예쁘게 꽃을 그려보고 예쁜 꽃을 그려보겠습니다. 뿅, 뿅, 뿅. 토끼야, 토끼야, 산속의 토끼야. 겨울이 되면은 뭘 먹고 사느냐. 흰 눈이 내리면 무얼 먹고 사느냐. 아싸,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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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싸, 이거 머리. 예쁘게 그려봐야지. 아이고, 됐어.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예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싸. 자, 그리고 오, 세상에나. 제 눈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 뿅. 이는 동백섬에 봄이 왔건만 형제 떠난 부산항에 갈매기만 슬피 우네. 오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목매어 불러봐도 대답 없는데 형제여 돌아와요. 부산항에 꽃 피는 봄이 오며 자세 나리 너리 개나리 입에 따다 물고요 병아리 때. <laughs> 아, 오늘 잘 보내셨어요? 저는 오늘 아들내미랑 NC 백화점 가서 양복을 구경하고 왔어요. 벌써 봄옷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 쇼핑만 하고 다음에 아들내미랑 같이 가서 봄옷을 한 벌 사주려고 해요. 아우, 다음에 같이 가야 되겠습니다. 새가 색깔 너무 예쁘죠? 저도 하니까 네, 한번 해보세요. 새가 꼭 봄이 오는 것 같아요. 뽕, 뽕. 이쁘죠? 꽃피는 동백섬에 봄이 왔건만 형제 떠나 부산항에 갈매기만 슬피 우네. 하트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아유, 새 불에 들어가 버렸네요. 하트 좋지요? 사랑이 얼마나 좋습니까요? 자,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한 사람 대한으로 이리 오존하세. 신난다. 너리 너리 개너리 입에다 다물고요. 병아리 때 뿅뿅뿅 봄나들이 갑니다. 우리 집 강아지는 복슬강아지. 학교 갔다 돌아오면 멍멍멍 꼬리치고 반갑다고 멍멍멍. 아, 학교 다닐 때 미술, 초등학교 다닐 때, 아니다, 저희 학교 때는 국민학교 다닐 때 이 미술 시간에 그림 많이 그렸는데. 짜잔! 구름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 그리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참 쉬워요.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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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귀여운 구름 완성! 짜잔! 짜잔! 구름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 그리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참 쉬워요. 그려볼까요? 그려보겠습니다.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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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짜잔! 귀여운 구름 완성! 짜잔! 짜잔! 구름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은 그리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참 쉬워요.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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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짜잔! 귀여운 구름 완성! 감사합니다. 한번 그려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림을 완성을 시켰습니다. 왕공주가 설명을 하자면 곧 있으면 이제 봄도 오고 해서 예쁜 무지개 그렸고요. 새 노란 개나리도 필 거고 파릇파릇 새싹도 올라오기 때문에 이렇게 그렸습니다. 꽃, 빨간 꽃, 사랑하게 하트도 그렸고요. 하늘에 떠있는 구름도 그렸습니다. 예쁘지 않나요? 왕공주가 잘 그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걸 쓰고서 다시 할 걸 그랬다. 다시 찍고서.